지하에 있는 거 아니야?
When the world becomes too cruel, we look for a place to hide.
아, 깜짝이야.
The dark can be many things.
너 움직일 거지 너. 아니, 몸통밖에 없긴 한데 좀 불안한데. <laughs> 아, 상호작용이 되는구나. 90, 90이라고 써있어요. 90도 아닌가? 90, 90, 90.
It can be refuge.
아, 0606? 90, 90? 일단은 좀 창고 같은 느낌인데 저 그림은 어딜 가나 했네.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아, 머리를 넣는 거구나.
Or it can be hell. It is whatever you make it.
어둠은 당신의 결정대로 변한다고? 그럼 내가 지금 하는 게 뭔가 분기가 되는 건가 지금? 좀 이게 멀티 엔딩 게임이기 때문에 이런 게 좀 신경에 많이 쓰여서 아까도 그렇게 계속 이거저거 다 해본 거거든요.
The dark can be a silent place.
고요한 장소가 되기도 한다.
The silence can be empty.
머리가 더 깨졌나? 아까 좀 깨져 있긴 했는데 뭐가 있는 것 같아. 시컴해서 근데 보이진 않아요. 소리가 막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나긴 하는데 한번 보고 오자. 잠겼죠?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이거를 해야 되는데 뭔가 변수를 만들 수 없을 것 같은데
Or it can speak volumes. It is whatever you make it.
그냥 그렇다는 건가? 여기서 내가 뭔가 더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가만히 있어야 되나? 잠깐, 그림자가
The dark can be a lonely place.
뭐야? 뭐야 이거. 뭐지? 딴 데 보느라 자세히 못 봤어. 뭐지? 뭐 허연 뭐가 확 지나갔는데?
Solitude can be a sentence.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아, 조금씩 더 깨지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턱 부분이 깨지진 않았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일단은 그냥 다 넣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서 내가 뭔가 변수를 만들 수가 없어. 아, 깜짝이야.
Or it can be a companion. It is whatever you make it.
근데 뭔가 자꾸 결정하라는 듯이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걸 닫아버릴까 그냥? 열고 닫고 넣고 안 넣고 가고 안 가고 그거밖에 없거든요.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게. 갈림길이 있는 것도 아니고.
Sometimes it's better to hide, to let the dark in.
아, 이게 필름이네. 아, 요즘 어린이들 필름이 뭔지 아나? <laughs> 내가 너무 무시하나? 얘 왜 뒤돌아보고 있어? 불안하게. 점점 더 깨지는 것 같은데 뭔가? 더미 헤드가.
Father's coming! Quick! Get in!
아, 깜짝이야.
No, please.
I said get in!
뭐야. 뭐야, 내 머리가 빠졌어. 뭐야. 깜짝이야.
This land is a wonder to be sure, but how will I ever get home?
Home? Now, why'd you want to go to such an awful place?
일단은 이게 뭔가 의미하는 바가 있나? 머리 4개에 뭔가 힘세 보이는 몸 하나. 뭐 지금 페르소나가 4개라는 건가? 글쎄요, 잘 모르겠네. 뭐지? 나갈라니까 뭔가 소리가 나네. 불안하게. 전 뭐야?
사람이 좀 늘은 것 같은데 밑에.
Hush, it's already started.
뭔가 배만한 괴짝을 머리 4개, 아까 거기도 머리 4개였죠? 뭐 의미하는 바가 있나? 머리 4개를 괴짝에 넣기도 했고. 그러니까 저게 뭔가 의미하는 바가 다 있는 것 같은데 자세히
Come on, he'll get mad if we're not back before him.
모르겠어. 아이방? 그러니까 뭔가 말하려는 바가 있는데 그게 명확하지 않게 전해지는 것 같아 되게. 그러니까 1편은 뭔가 그런
<laughs> What is that thing?
I thought I knew, but now I'm not sure.
Oh, Jimmy, it has to take shape in your head first. Otherwise, it'll just stay formless.
이게 그 괴물 아니야? 그러니까 뭔가 제임스가 자기도 모르겠어라고 하는 거 보면 이제 자기 자신도 알 수 없게 되어버렸다 뭐 그런 얘기가 아닐까 싶긴 한데. 어휴 뭐야, 누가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유 깜짝이야. 그러니까 좀 1편에 비해서 그 전달하는 바가 두루뭉실하게는 알겠는데 명확하게 모르겠어. 그러니까 뭔가 그 1편도 그렇게 정확하게 나온 건 아니지만 아 이건 그건가 보다 그런 좀 그런 게 있긴 했거든요. 근데 2편은 좀 그게 너무 뭐랄까 스펙트럼이 넓다고 해야 되나? 뭐야 저게? 아이 방에 들어왔는데 되게 해적같이 꾸며져 있어. 뭔가 컨셉이.
This is where you come in.
뭐야? 문 못 지나가고 못 지나가고. 아 오케이. 뭔가 멀리서 되게 허밍 소리가 들리고요.
Go on, pick it up.
<laughs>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못했어.
Seems the tables have turned, Quartermaster. Curse you and your mutinous puppets. I will not make this easy for you. If I am to meet my doom today, it will be by your hand, by your action.
액션?
That's right. Don't hesitate. You know I wouldn't.
감독은 하지 말라는데.
Yes, show me you're strong. Like me.
근데 뭔가 누나 말을 따라야 될 것 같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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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못 뛰어내리네.
Lily, are you all right? Lily! Lily!
<gasps>
아유, 놀래라.
Lily, I thought you were gone.
That's because I was. Well, she is.
What?
뭐?
Who I was a moment ago is no more. Now I can become someone else.
뭐지? 누나는 이미 존재하지 않는 건가? 좀 그런 뉘앙스를 많이 풍기긴 했어, 여기저기서. 갑판장, 슬럼피. 슬럼피는 좀 게을러요. 아니, 사실은 많이 게을러요. 하루 종일 앉아있으라면 그럴 수 있을 정도로요. 하지만 해적질이라고 그렇게 게으름을 피워선 안 된다고 선장님은 말씀하셨죠. 아, 난가? <laughs> 내 얘긴가? 아무튼 되게 선언이 하나둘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것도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긴 해. 쥐 모양 블럭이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도 뭔가 쥐가 의미하는 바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오케이. 안 잡혔어 아까. 그러니까 뭔가 그 심볼 같은 게 의미하는 바가 명확하지 않다고 해야 되나? 좀 무슨 말을 하려는 거지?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이 편은. 그러니까 영화라는 컨셉에 취해서 뭔가 되게 뭔가
Watch, this is the best part.
정확히 안 보인 크라켄 같은 게 다리가 보이죠?
Come, we can't stay any longer.
사무실. 사람이 늘어났는지는 잘 모르겠네. 세워볼 거랄까.
빰, 빰, 빰. 아, 또 lag 걸리고. 근데 이게 녹화할 때마다 이게 lag이 걸리면 싱크가 좀 밀리거든요.
I know. Henceforth, I shall be Captain Baines, the Black Wanderer.
But Captain Baines isn't a girl.
Steady your tongue, Quartermaster. I can be whoever I choose to be. If your little mind says otherwise, then to the depths with it.
아까 했던 말을 여기서 또 하죠. 아무튼 뭐가 의미하는 바가 있을 것 같긴 해. 근데 저렇게 뭐가 돌아다니고는 있는데 한 번도 뭐가 돌아다닌지는 보이지 않는 거 보니까 그렇게 큰 위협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화살표가 생겼어. 바로 밑에 있네. 화살표가 갑자기 3개가 되면 <laughs> 막혔고. 아, 여긴가 본데. 아, 아예 막아버리는구나, 갔던 데를. 다른 데도 그렇게 되나? 한번 보고 올게요. 화살표를 아예 가려버렸네. 일단 밑에는 뭐가 없고요. 일단 갔던 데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자. 문 너머에 있는 느낌인데. 어?
Show yourself, ye one-eyed freak! I'll make ye wish ye had a spare!
My hero!
이게 생겨버리면은 여기저기 다녀야겠는데? 브금이 좀 긴박하게 바뀌었죠? 갔던 데는 다 막혀버렸는데? 여기도 막혔을 것 같아. 막혔죠? 그러면은 저기 갔다 올 때마다 저기를 체크를 안 하긴 했는데 그때마다 포스터가 생겼으면은 놓친 게 좀 있겠는데? 일단 가볼게요. 창고 같기도 하고 오피스라 그랬는데. 쪽지. 조타수 마이더스. 마이더스는 세상에서 금은보화를 가장 좋아합니다. 지구 반대편에 있는 것들도 다 찾아낼 수 있죠. 마이더스는 항상 세상의 보물들을 향해 키를 잡고 배를 이끌어주죠. 혀가 부었나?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지 오늘?
뭐 되게 많네요. 요거는 뭔가 날개 같기도 하고. 뭔가 형태 보니까 로켓 같은데. 요거는 스위치 같고. 해골 두 개가 붙어있는, 아, 여기 있다. 로켓 맞는 것 같아요. 요것도 사람이 서 있는 사진 같은데 자세히 안 보여서 모르겠네. 가운데가 하나 비죠. 그러면 안 본 데가 여기 언저리밖에 없으니까 여기 있네. 로켓 맞는 것 같아요. 뭔가 약품병 같기도 하고 술병은 아닌 것 같아. 잘 안 보여. 도료 같기도 하고. 오케이, 로켓 완성됐고, 그럼 이게 발사 버튼이겠죠? 발사! 안 되네. 그러면 뭐가 부족한 거지? 아, 전기. 아, 그쵸, 오케이. 쏙. 오. 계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My brother, he was always there, following in my footsteps, silent, smiling sadly, like a warm shadow, always there, but never really present. Sometimes, when darkness fell across town, we'd sneak out of the house. He'd look up into the night sky, watching the stars, but never really seeing them. What he really saw was 1,000 souls on fire. His eyes would light up. The stars were already there. At that moment, I knew he had it in him to make 1,000 hearts bleed, 1,000 heads turn, 1,000 eyes weep.
My brother, the silent dreamer, dreaming that a day would come when we could leave it all behind. The journey of a lifetime. A light on the horizon. A flame to call his own. Yes, he had it in him to make 1,000 souls burn. Make them feel alive. Make them live forever. 1,000 lives. But never mine. Never mine. There we were, dreaming our souls away into the night sky. When we could almost reach out and take it, a cruel shade eclipsed the sun. Our dream was gone. Something else took its place. Something vicious. Something...
끝났나? 자세히 못 봤어. 이게 조종을 해야 돼가지고 운석을 피해서. 제가 이게 스팀 overlay를 평소에는 안 켜놓는데 저번에 다른 게임 한다고
Oh no! What will the Black Wanderer do now?
도전 과제가 자꾸 뜨네. 뭐가 깜빡깜빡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
Don't worry. One day we'll get to see how it ends.
그러니까 아까는 누나가 되게 허구인 것처럼 얘기를 하다가 지금은 되게 동생이 허구인 것처럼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허구라기보다는 뭔가 좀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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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Lily, what if something bad happens? What if I can't find you?
Shh. Listen to my voice. Hold it deep inside, and I will always be there for you.
Forever?
Forever.
아까부터 forever를 되게 좀 강조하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그러니까 뭔가 그 독립된 개체들이 지금 다 하나로 뭉쳐가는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진행이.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뭔 소리야. 밑에 저 점선이 변했죠. 딸랑 소리 들릴 게 없는데. 쪽지. 봅시다. 출생 기록과 사망 기록인데 2월 3일, 4일, 4일, 5일 이렇게 하루 간격으로 아브람 부부 여아 출산, 홉킨스 부부 남아 출산, 번즈 부부 남아 출산, 윌크스 부부 여아 출산 이렇게 있고요. 사망에 앤더슨 2월 3일 오후 6시, 번즈 2월 4일 일요일 오후 2시 사랑하는 아내이자 두 아이의 어머니, 그린 2월 5일 월요일 오전 8시 사랑하는 남편, 밀러 2월 3일 토요일 오후 10시 사랑하는 남편 아버지 장례식 화요일 오후 4시 반. 근데 여기에 그 번즈라는 게 두 개가 겹치죠? 한 명은 태어나고 한 명은 죽었어. 같은 날이야. 2월 4일 오전 2시. 그러니까 출산을 하다가 사망을 한 것 같아요. 사랑하는 아내이자 두 아이의 어머니 이런 거 보니까. 번즈, 번즈 철자도 똑같죠. 일단은 기억해두자. 번즈. 옛날에 로티보이 번이 되게 맛있었는데. 오, 뭐야. 아, 얘가 돌아다니면서 이걸 쏘나 보다. 저걸. 불 같은 걸. 내가 여태 그걸 엇갈려가면서 안 봤던 것 같아. 아, 쏘네 이렇게. 그래서 빛에 가지 말라 그랬구나. 여기네요. 오, 깜짝이야. 일단 물 켜놓고. 그치? 오, 저 뒤에 있는 것도 동시에 걸렸는데?
If you want to make it to the end, just remember, the monster can be scary, but it's sad too. Because at the end of the day, it's just as lost as we are.
뭐지? 미로 장난감 같은데 눈알이 있었죠?
괴물은 두려우면서 슬픈 존재라고 했는데 이게 그 액트 1 시작할 때 영상에서 너에게 배정된 건 슬픔이다라고 했었는데 관련이 있을래나? 어, 뭐야? 뭐지? 선풍기. 어? 어... 오, 뭔 소리야? 아, 뭔가 뭐지? 아, 잘한다. 풀 같은 게 막 나오고 있고. 아, 이게 영향을 받는구나, 저 풀이. 지금 한번 해서 그런지 상호작용이 안 되긴 하는데 저걸 뭔가 키워야 되는 그런 것 같은데. 아, 또 변했죠, 뭔가. 파도 치고 바람이 불고 막 비도 오네. 된 건가? 계속 되는데. 뭐지? 아, 물이 켜져 있어. 아, 이런 것까지 다 영향을 미치는구나. 된 거니? 안 된 거 같은데. 계속 되는 거 보니까 뭔가 이번엔 이게 있어야 되나? 아닌 거 같은데. 그러니까 뭔가 순탄하게 저거를 키워야 되는 그런 거 같아. 아까 물이 너무 많았나? 지금 되게 좀 평화로워 보이죠? 아, 뭐지? 좀 오돌토돌한 게 알로에 같긴 한데 알로에는 되게 힘 있는 그런 탄탄한 식물이니까 알로에는 아닌 것 같고. 달이 떠 있고 근데 좀 뭔가 죽음을 상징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아, 해로 바뀌었죠? 반응이 없는데? 너무 더운가? 해가 저렇게 쨍쨍해서? 아, 지금 된 것 같아. 되게 평화로워 보이죠? 저 빨판?
뭐지? 위대하신 그분이 오셨나? 아니, 좀 크툴루 같은 게 좀 많이 보이는데 아까부터? 갇혔어.